하이염. 열일해라. 아, 아, 햇빛 보세요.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맛있잖아.
와우.
따단.
와.
오늘의 저녁상 완성! 게후에다가 엄마 오이지에 알타리 알타리. 어?
왜?
계란 하나 깨놓았어야 되는데 까먹었다.
어, 지금 넣을까? 네, 지금 넣자.
응.
느낌 나오지, 나, 나오지.
아, 계란은 까먹었어.
와, 느낌 나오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맛이 달라.
그래?
그 순두부찌개야. 음, 음, 맛있다.
어. 여러분 밥 먹고 열 시에 잤는데 저는 또 두 시에 깼어요. 저는 열 시에 자면 백 퍼센트 두 시에 깨요. 어, 이제 저는 자다가 깼으니까 편집 조금 하다가 살짝 졸리면 눈 붙였다가 아침에 나가면 될 것 같아요. 하염! 여러분, 짠! 제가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첫 스타트가 너무 신선하고 좋아요. 옷걸이를 촬영하느라 빼둬가지고 잃어버리기 전에 차야지. 아, 걔 오늘따라 안 찾아. 안 할래. <laughs> 시계 차고 이 커피를 텀블러에 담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편집했잖아요. 그리고 완전 아침에 잤어요. 아, 좀 시원하게 해야지. 뭐야, 왜 제빈 꺼져 있어? 아, 아 진짜 짜증난다.
사무실에 얼음을 싸야겠어요. 신발 산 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들 퇴근하셨고요. 아니, 딱 왔는데 여기가 완전 바뀌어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네. 이 발판을 샀거든요. 예, 요것도 놓고 이걸 어제 옮기셨대요. 여기 배치도 바꾸고. 그리고 토이티님이 저한테 이렇게 옷을 보내줬어요. 저 깜짝 놀랐어요. 토이티님이 저를 아신다 그래가지고 날 어떻게 알았지? 아무튼 옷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잠옷인데 저도 이거 잠옷으로 한번 입고 살아보려고요. 하, 난 잠옷은 외출복 잠옷 구분 안 되는 사람인데 하, 생활 습관을 한번 바꿔볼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버려야겠다. 이게 우산꽂이 박스거든요. 마이룸 건가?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비 오면 여기다 꽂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들의 취향 저격 과자가 없는 줄 알았더니 있더라고요. 없어서 못 먹는데요, 꼬북칩을. 또 저는 단 거를 다들 안 좋아하시길래 과자를 안 좋아하겠구나 생각했는데 과자가 또 짠 게 있잖아요. 네, 짠 과자가 있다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 사람이 이렇게 생각이 좁아. 아, 문제 많아. 아, 어, 아, 아. 그리고 이제 소소하게 저의 이제 쇼핑 구매의 어떤 행복? 물도 사야 되고요. 또 요런 종류의 물이 있어야 돼요. 돼지 감자 이런 거. 그리고 하늘보리 이런 것도 돼지 감자, 하늘보리 이런 게 입맛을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커피를 계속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또 취향 저격 아이스크림이 있냐고 물었더니 비비빅을 좋아하신다는 분이 계셔갖고 비비빅도 이렇게 넣어봤어요. 보석바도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갖고 다음엔 한번 또 보석바를 사보려고요. 또 저희들의 얼음 보관통, 열심히 또 얼음들을 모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위생적으로 뚜껑이 있는 스타일만 쓰십니다. 저희 선생님들은. 뷰티를 올렸는데 vlog를 좀 못 올린 지 꽤 돼가지고 주말이 끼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집에 빨리 가가지고 vlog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름이 오고 있어요. 어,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지금 왜 좀 덜 더운지. 요즘 좀 덜 덥지 않아, 여름치고?
응, 더, 저, 더 뭐라고? 덜 더워.
네, 이유를 알려줄까?
뭔데?
아직 음력은 오월이야.
와, 대박이구만.
이걸 생각 못했지? 윤달.
와.
아, 면체방 괜찮네요.
콘서트를 하는군요. 투피아노 하나보다.
어?
아닌가? 클라라 주미강이 누군지 몰라가지고. 그렇죠. 장조림 먹방 비빔밥을 vlog 다 봐서 다. 이거는 집에서 해 먹을 수 있지.
음.
그리고 약간 무슨 맛인지 상상이 가지 않아요?
음.
그냥 저냥 돼지볶음밥. 하염. 여러분, 오늘은 스쿨푸드. 세상에 스쿨푸드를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드셔본 사람이 있다는 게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누구야?
저요.
와.
이제? 순종아, 된장국 냄새가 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
뭐?
왜?
나왔네? 이거 못 봤어.
음. 못 봤어.
순종아,
순종이 털 많이 자랐네.
야, 이거 내가 너 하도 안 와갖고 촬영하려고 그러다가
할 것 같았어.
어? 안 했어, 못 했어, 그거.
아, 아직 못 하셨대.
그래서 수영장에 언니가 건대를 줘서 건대국 끓여놓고.
어. 근데 꼭?
건대 먹어봤어?
아니?
어?
언젠가 먹어봤겠지?
된장 넣고 끓여 먹자. 순종아, 누나 오랜만에 봤지?
얘 진짜 오랜만에 봤어.
여기.
순종아, 안 돼! 여기는 너가 걸을 수 없어. 가자. <laughs> 나가려고. 안 돼. 자, 뚜껑 열어주세요.
아, 이건 집에 가려고 또.
응.
그래서 네가 자꾸 금요일을 원했구나. 치즈랑 이제 해야지.
와.
진짜 장난 아니야. 누가 가정집에서 이렇게 먹냐고.
왜? 다 안 먹나?
안 먹어.
<laughs> 아, 진짜.
난 먹는 줄 알았거든? 안 먹더라고. 음, 야미.
이래갖고 하나씩 그냥 위에 올려갖고 싸먹어.
좋아, 좋아.
청이 앉아, 너가 그래 왔다 갔다 이 바지라도 갈아입었어. 어?
대장장이 답답해 하신다. 빨리빨리 바지 벗고. 집에 오면 옷을 갈아입어야지. 안 덥나? 청바지 그래 입어갖고.
자, 이제 먹어봐.
아유, 우리 회장님 오십니까?
어, 우리 회장님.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회장님 셔, 셔츠를 잘 입으셨네요.
회장님 식사하고 저기 씻으세요. 음,
우리가 된장국을 요새 잘 안 끓여 먹었잖아.
음, 된,
그렇지.
뭔가 그런 그렇지.
그거네. <laughs> 어,
집밥은 이 냄새가 나야지.
된장이지.
된장이다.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 생각을 했다.
오케이.
아, 딱 좋은데.
어! 아까! 순종아, 너 번지수가 거기가 아니야. <laughs> 진짜 웃겨.
맨날 만지죠. 난 저래 안 만져줘.
아빠 촉감이 진짜 예민한 사람이야.
그런가. 그래, 그래, 이래갖고 싸먹어.
응.
한다.
와. 와. 와, 야, 너 어떻게 했냐? 야, 어떻게 했어? 너 하, 너, 너 일 센티미터도 힘들었잖아.
몇 자야?
와, 아니, 너 열심히 했냐?
엄청 열심히 했지.
너 진짜 집념의 사나이다.
한 개도 못 땡겼어.
와, 진짜 여러분, 얘가 진짜 일 센티미터도 못 움직였던 애거든요. 순종아, 왜 그래?
손바닥에 굳은 살 배겼다고.
진짜? 어디? 아, 헐, 대박. 헉, 이거 인정이다.
엄청 열심히 했다.
내가 인정한다.